와.
어, 맛있는 냄새 나.
<laughs> 말투 뭐야?
맛있겠다.
Welcome to 에이티니. <laughs>
우영이 보고 싶으면 뭐라고 해. 닭갈비 일 분 동안.
어, 좀 내리고. <laughs> 여긴 우영이는 꼭 들어줘야지.
이게 이번에 하는 거야?
귀여워.
아니면 원래 있던 거야?
이거 예전 거. 이 년 전 거. 귀여워.
아니, 이거 스티커가 너무 귀엽다.
에이티즈?
애들
엥? 이든? 아, 추워. 맛있어? 아, 맛있어? 맛있냐고. <laughs>
내 도시 여자 같아.
어, 어, 약간 국밥 한 그릇 하고 온 도시 여자.
<laughs> 아니, 아까 그 경기도랑 아 뭐 전라도 사투리 얘기하는 그래서 끼고 싶었어.
<laughs> <laughs> 아, 맞아.
아니, 아저씨 말하는 게 너무 전라북도 사투리인 거 우리 쪽 했잖아 이게.
아, 그니까. 아, 어.
<laughs>
<laughs> 광주가 어디야?
광주는 완전 달라.
아, 그래?
응.
나 처음에 우리 할머니가 광주 사투리가 진짜 심해가지고 한 열 몇 살 때까지 할머니 말을 해독을 못해서 <laughs> 맨날 엄마한테, 아, 일단 거기서 웃고 집 가서 엄마한테 엄마 무슨 뜻이었어?
응, 응, 응. 광주는 사투리 심해. 아, 뭔 소리야? <laughs>
<laughs> 이러고.
아니, 근데 저, 전북이랑 전남이랑 황- 완전 달라.
어, 약간 경남 경북 다른 것처럼 그런가?
아, 거기 달라?
뭐 달라?
나
그러니까 그 친구가 저번에 포항 친구가 나한테 그랬잖아.
아, 그 언니는 별로 안 쓰던데? 사투리를?
근데 걔가 나랑 얘기해 무슨 한 단어가 되게 달랐어. 원래 대학교도 그거 좀 다를걸?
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. 수험생 여러분, 정말 긴장되고 떨리시겠지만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합니다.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는데 꼭 따뜻하게 입으시고
뭐야? 뭐
오늘 무엇을 강매하셨네. <laughs> 강매 당한 것, 강.
강매 당한 것? 근데 돈을 쓰진 않.
곧 시그?
아, 그치. 아, 왜 쳐? 아야! <laughs>
아, 배불러.
많이 먹었으니까 배부르지.
언니 가식적이다, 카메라 켜니까. <laughs> 나 지금 너무 놀랐어. 아니, 조세현 콘서트 가서 저 에이틴이에요 하면서.
오늘은 우영이 생일입니다. 응. 합정 도착. 이제 언니 만나러, 어이구, 언니 만나러 카페 갈 거예요. 영이가 근데 어디 갔어? 아, 엘베 타고 올라갈 걸.
내가 너무 많이 먹었나? 아, 이거 또 만나가지고.
와, 이거 예쁘다. 와, 귀여워.
전날. 근데 전날 되게 예민한 그 느낌으로 해가지고 진짜 이렇게 이 구독을 끊지를 못하는 게 아, 미친.
잘생겼다. 와. 응. 응.
이렇게 아주.
오, 신기하다. 멋있다.
훌륭한데?
<laughs> 너무 귀여워. 뽀대 간지 우영이 생일. 귀여워. 귀여워. 이거 진짜 귀엽다. 안경 쓴 거 너무 귀여워. 우영.
된장 너무 멋있잖아.
섹시한데?
야, 기다려봐. 아, 나 뭐, 도토리묵 알아. 그냥 비리 한번 하자. 야, 그러면 우리 여기다가 바퀴 그리자.
아, 주인장 비리야, 주인장 비리. 아, 주인장 비리야. 주인장 비리, 주인장 비리.
이게 오타쿠끼리 만나면 이게 문제예요, 언니. 할 말이 너무 많아요.
진짜 개많.
그쵸?
아니 진짜 이러니까
아이스에서 갔나?
티니로그 끝.